안녕하세요. 오백만개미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전기차나 수소차 아니면은 그린뉴딜, 신재생에너지, 탄소 배출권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셨을 텐데, 그런 종목들이 주가가 왜 강세를 띠는지 그거에 대한 배경을 알려드리면서 이번 공부를 통해서, 이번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다음번 국내 대선 또는 그 다음번에 미국 대선 전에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고 어떻게 대선을 앞두고 대응을 해 나가면 되는지 공부가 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번 방송 준비해 봤습니다. 바이든 하면은 이전에 오바마 생각하시면 돼요. 기업들 세금을 높이고 최저임금을 높이고 그리고 환경을 중요하게 여기고 동맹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주한미군 철수도 반대하고 그런 정책을 펼치려고 하고, 트럼프, 이 공화당 인사는 기업 위주로 정부를 꾸려나갑니다. 그래서 기업들의 세금을 낮춰주고 보호무역을 해서 자국 내 기업들 성장에 도움이 되게 만들고, 그리고 환경보다는 개발 위주고 미국을 우선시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한미군 부분 철수하면서 방위비를 달라고 하죠. 그러면 바이든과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 통화정책입니다. 바이든은 재정 확대 정책을 통해서 저금리를 선호해서 약달러를 만들고 현대화 폐기론을 통해서 증세를 통한 정부 지출을 높이고 그걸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서 경제를 활력을 불어넣겠다. 트럼프는 통화 완화 및 저금리 기조 현재 하고 있는 것 그대로 이어가고, 그리고 미 연준 압박을 통해서 마이너스 금리 및 수익률 곡선 제어를 통해서 추가 완화를 유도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영향을 빠르게 케어하는 거는 트럼프 정책이 좀 더 와닿고, 바이든 정책은 추후에 이 현대화 폐기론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미국 경제가 크게 휘청거릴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역할이 정말 크게 들어가고 리스크가 큰 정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조세 정책입니다. 바이든은 법인세율을 21%에서 28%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개인소득세율을 최고세 30%에서 39.6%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트럼프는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추가 감세를 하고 법인세율 및 개인소득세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법인세율을 트럼프 정부 때 35%에서 21%로 감소시키면서 기업들의 이익을 보장해주고 그로 인해서 증시가 상승을 했는데, 바이든이 법인세율을 28%로 인상을 한다면은 현재 다우존스나 나스닥에 상장하고 있는 기업들의 전체 이익이 10%가량 줄어들 거라는 레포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보면은 기업들의 이 valuation이 앞으로 바이든이 당선이 된다면 4년간의 valuation이 현재 평가보다 낮아지게 되거든요. 이익률이 감소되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바이든의 이 조세 정책이 시장에 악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있어서 염려는 좀 되는 부분입니다. 트럼프의 조세 정책은 이미 지금 하고 있는 정책과 동일합니다. 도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트럼프와 바이든의 조세 공약을 비교를 해봅시다. 트럼프는 중국에서 일자리를 가져오는 기업에 세액 공제를 하겠다고 합니다. 필수산업, 제약과 로봇 산업을 미국으로 이전하는 기업에 대해서 100% 비용 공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일자리를 가져오겠다는 거죠. 다른 나라에 있던 기업들을 데려오니까요. 바이든은 법인세 인상을 21%에서 28%까지 올리고 미국 기업의 해외 자회사 소득세율이 2배가량 증가된다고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기업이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흔히 말하는 미국 5대 기업이 전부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증시에 타격을 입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정책을 앞두고 어떤 영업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플레이스토어에 결제했을 때 수수료가 10%면 내년부터는 30%의 수수료를 구글에 지불을 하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이익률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소비자인 저희들은 어떻습니까? 또는 구글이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통해서 사업을 하고 있던 사람들, 아마존의 인프라를 통해서 사업을 하고 있던 사람들은 이 세율 인상에 대한 이익률 감소를 떠맡아야 됩니다. 그러면 대기업들은 큰 영향이 없을 수도 있는데 중간에 껴있는 사업자들은 크게 영향을 받아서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이거는 그들이 돈을 못 벌면 소비가 위축되겠죠. 소비가 위축되면 이 대기업들도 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소비가 줄어드니까. 그러면 얘네들도 같이 이익이 줄어들어서 결국에는 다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의 정책이 너무 이 세금 인상을 통한 정부 유지보다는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은 IT 기업보다는 소비 관련된 기업들을 살펴봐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더 진행하면은 다른 종목들도 보일 겁니다. 이어서 트럼프는 가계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개인들의 개인소득세율을 감세를 통해서 월급은 그대로지만 세금을 적게 내니까 세후소득이 높은 거죠.
그걸 통해서 개인들이 돈을 벌면은 소비를 할 것이다. 그러면 일자리를 만든다. 그래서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런 마인드로 접근한다면 바이든은 일단은 개인 소득세율을 높입니다. 그걸 통해서 세금을 더 걷어서 그거를 나눠주는 거죠. 그리고 40만 달러 또는 100만 달러 이상의 고소득자들한테서 부자세를 걷는다는 거죠. 그걸 통해 가지고 바이든은 개인들의 소득세를 많이 걷어서 그거를 다시 정부가 지출을 해서 시장 유동성을 공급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조세 정책은 중산층 보호가 최저임금 인상하고 관련이 깊은데, 바이든이 단순히 개인들의 세금을 높이기만 하는 건 아니고 최저임금을 높여서 저소득층, 중간소득층의 임금을 인상시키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통한 중산층 복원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저소득층을 중산층까지 끌어올린다는 거죠. 반대로 트럼프는 부자들이 있어야지 중산층이 복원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최저임금을 시간당 7.25달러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최저임금은 독특한 점이 있는데요. 미국의 최저임금의 특징은 최저임금을 인상한 지 엄청나게 오래됐다는 겁니다. 2009년도에 최저임금을 인상을 했어요. 그 이후에 무려 11년 동안 최저임금 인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 정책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 정책 어디서 보셨나요? 이번 정부 들어서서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증가를 했고 그걸 통해서 우리들이 겪은 사회적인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거를 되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는 거는 겉으로 봐서는 좋아요. 좋은데 수혜는 누가 받아요? 최저임금 인상 정책이 발효되고 나서 그 직후부터 취업하는 사회초년생들이 수혜를 받고 경력을 쌓아두신 분들은 수혜가 거의 없습니다. 기존에 경력이 있었던 사람들은 이미 회사를 5년, 10년, 15년 이렇게 다녔고 임금이 더 최저임금 상승치만큼 오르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의한 좀 소득의 괴리가 발생을 하는데, 왜 이 정책이 기분이 나쁘냐면 나는 회사에서 10년을 일해서 최저임금이랑 좀 상관이 없는 임금을 받죠. 임금을 많이 주면 기업의 이익이 크게 타격을 받기 때문이죠. 중요한 거는 최저임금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럼 뭐가 올라요? 소비물가가 급등을 합니다.
기업들이 월급을 2배씩 더 주는데 그러면은 소비자 물가도 올라야죠. 음식 가격이 제일 먼저 오릅니다. 음식 가격 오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소비재들 오르고 다 올라요. 임금을 높이는 걸로 정책이 끝이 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포퓰리즘의 정책일 뿐이에요. 말만 좋지 실제로 임금이 올라가면은 도움될 게 별로 없습니다. 이번 정부 때도 최저임금이 급등해서 배달비가 엄청나게 비싸졌다든지 음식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과일 가격도 엄청 많이 올랐고 채소 가격도 엄청 많이 올랐고 배달해서 먹는 음식도 엄청 많이 올랐고 싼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이 그렇게 좋은 정책이 아니라는 거는 저희들은 알아요. 그래서 미국 경제가 우려가 좀 된다. 그리고 외교 및 대중정책인데 여러분들도 이 내용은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테니까 아실 텐데 이 다자조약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트럼프가 탈퇴한 다자조약이 엄청나게 많아요. TPP 탈퇴를 했고, 그리고 나프타 재협상 개시를 했고, 그리고 이란 핵합의 탈퇴, 유엔 인권이사회 탈퇴, 유네스코 탈퇴, 중거리 핵전력조약 탈퇴, 파리기후변화협약 탈퇴, 항공자유화조약 탈퇴, 세계보건기구 탈퇴. 근데 바이든은 이런 트럼프가 탈퇴한 다자조약에 다시 재참여를 해서 동맹 강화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공정 무역 관행에는 강경한데 관세 정책에는 비판적입니다. 이건 뭐냐면 트럼프가 미중 무역 전쟁을 통해서 관세 정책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일자리가 엄청나게 많이 감소됐다고 해요. 그런 영향이 있으니까 트럼프 정책은 바이든 입장에선 내가 봤을 때 실패했다라고 하면서 정책 공약을 내세운 겁니다. 트럼프의 입장은 미국이 우선주의로서 보호무역을 계속해서 유지를 한다. 지금 현재 정책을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의존도를 낮춰서 결국에는 종식을 하고 그걸 통해서 강경하게 대중무역 정책을 계속 해나가겠다. 그래서 중국의 성장을 막겠다는 거죠. 그러면 중국하고 거리가 가까운 국내에는 영향이 계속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역전쟁이 활발한 시기에는 중국 증시가 당연히 하락을 할 거고 중국 증시에 의존도가 있는 우리나라는 마찬가지로 증시 하락을 겪습니다. 중요한 거는 중국 때문에 무역 적자가 발생했고 일자리가 줄었고 지적재산권이 침해되는 게 문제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이든과 트럼프 두 후보 모두 중국의 비판적인 관점은 있습니다. 바이든도 보면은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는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트럼프가 탈퇴한 파리 기후협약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어떤 내용이 이어지냐면 클린 에너지, 환경, 기후, 그리고 인프라 투자에 대한 정책이 이어집니다. 어떻게 이어지냐면 바이든은 기후협약을 통해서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그린 뉴딜을 통해서 100% 클린 에너지 경제를 지향하겠다. 파리 기후협약 재가입 및 온실가스 감축 목표로 획기적인 상향을 하겠다. 이건데 이걸 통해서 지금 움직이는 기업들이 뭐가 있습니까? 그린 뉴딜 관련주입니다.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는 휴켐스 주가가 최근에 15,000원대에서 25,000원대까지, 탄소 배출권 관련주 후성 8,000원에서 12,000원까지, 한솔홈데코, 그 탄소 배출권 외에도 전기차, 수소차 관련된 현대차 상승률도 크게 보이죠. 그리고 씨에스윈드, 풍력발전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 oci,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태양광 기업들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의 배경은 여기서 나온 겁니다. 미국이 대선을 할 때 바이든이 정책을 통해서 앞으로 4년간 청정 인프라에 2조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 여러분, 청정에너지, 이 기후변화 대응 중심의 인프라에 2조 달러를 투자한다는 건 4년간 한국 돈으로 2천조를 쓰겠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큰 사업이죠. 이러한 정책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성장이 급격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태양광, 풍력, 탄소 배출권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좋은 겁니다. 앞으로도 좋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주가가 올랐어도 valuation이 앞으로 성장할 고성장에 초점을 두고 프리미엄을 주고 가치를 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비싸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공부를 조금 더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은 기후변화에 대해서 불신합니다. 그래서 파리기후협약 탈퇴합니다. 환경변화, 그건 나중에, 지금은 성장이 먼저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유 시추를 위한 연방토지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구시대적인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유 시추 아직도 이렇게 의존하면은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앞으로 전기차, 수소차 확대하고 그리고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아직도 화석연료에 집중하면은 도움이 될까요? 미래로 앞으로 나아가야죠. 그래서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클린 에너지, 환경기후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인프라 투자는 SOC 투자 중심의 주로 건설, 항만, 댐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대형 건설을 통해서 2000조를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트럼프가 이렇게 SOC 사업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 인프라 수준이 철도를 제외하면 교량, 항만, 폐기물, 에너지 등등 해가지고 C, D 등급이 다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인프라 수준이 낮으면은 유지보수 비용이 이렇게 커집니다. 날이 갈수록 커져요. 그걸 통해서 공공인프라 낙후에 따른 경제 손실이 대거 발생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될 바에야 차라리 대규모 투자를 해서 유지보수 비용을 낮추고 대규모 건설을 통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바이든은 테크 기업의 독점적 시장 구조를 개편을 해서 IT 기업 중심 성장을 개편을 하고 전통적인 소비 관련된 기업들을 살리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월가를 규제해가지고 월가에 대한 투자 세금을 높이고 은행 자본요건 강화를 한다는 등 그런 정책을 펼치려고 하는데, 그래서 미국의 증권사들은 바이든이 당선된다면 고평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 하락과 함께 증권 관련 기업들도 주가가 떨어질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기업 친화적인 정책 유지하고 규제 완화, 규제 완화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트럼프 정책이 좀 더 좋습니다. 다만 바이든이 지지율이 훨씬 높다는 거, 미국 증시가 무너질까봐 살짝 걱정은 됩니다. 그래서 어떤 포지션을 잡고 매매를 해 나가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 미국은 대선 직전에는 조정을 좀 합니다. 어느 주자가 당선이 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리스크로 반영이 돼서 증시가 좀 떨어지는 편인데, 누구든 대선에 선출이 되면은 대규모 투자 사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점이 집중적으로 조명이 되면서 증시 전체적으로 상승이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바이든이 반기업적인 정책을 펼치더라도 바이든이 뭐 당선이 되든 트럼프가 당선이 되든 어쨌든 불확실성에 대한 악재가 해소되고 상승 국면을 맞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된다면은 IT 기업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커서 환경 기업들, 재생에너지 기업들, 탄소 배출권 기업들을 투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은 지금 매매하던 것들 유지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럼프가 코로나 확진됐다가 금세 나으면서 트럼프가 치료 과정에서 겪었던 치료법들 있죠? 치료제나 투여받은 약물 이런 것들 중심적으로 바이오 기업들을 좀 노려볼 것 같네요. 다음 정책, 공급망 확충과 제조업 부흥입니다.
바이든은 Buy America를 통해서 제조업을 부흥하려고 하고, 트럼프는 보호무역주의를 지속하면서 대중관세부과 그걸 통한 미국으로의 리쇼어링, 헬스케어, 복지 관련해서는 바이든은 오바마케어를 강화하고 그리고 처방약 가격을 인하하기 위해서 예외 조항을 폐지한다. 이건 뭐냐면 처방약 독점 기업들을 동일한 효능을 가진 해외 기업의 약물을 수입해와서 독점적 지위를 상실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자유 가격 경쟁을 통해서 약가를 낮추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아무래도 국내 바이오 기업들한테 호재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바이오 기업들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트럼프는 기존에 있던 보험사들의 의료보험료 인하를 경쟁을 통해서 유도를 시키겠다. 그리고 시장 경제 원칙에 따라서 오바마케어는 옳은 게 아니다. 그래서 폐지하겠다. 이런 정책을 펼치려고 합니다. 오바마케어가 겉으로 봐서는 좋은데 실제 미국의 병원 실상하고 이 보험 제도가 별로 맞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바마케어의 적자가 장난 아니게 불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실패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이든은 조금만 더 강화를 시키면은 좋은 정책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바이든의 정책이 국내 기업에 좋기 때문에 바이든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본다면 바이든이 당선됐을 때 바이오 기업에 투자한다, 미국에 수출하는 기업에 투자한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반도 정책입니다. 트럼프 대 바이든 한반도 정책 비교하자면, 바이든은 전통적인 동맹을 중요시 여기고 한국, 일본, 호주의 관계를 개선한다고 합니다. 이 정책은 오바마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합니다. 그리고 방위비 분담 압박을 반대합니다. 트럼프 정부 때 방위비 분담이 인상됐죠. 그리고 주한미군도 철수, 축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방위산업이 중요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국내 방산기업들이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든이 당선되면 그 반대가 되겠죠. 북한에 대해서는 인권을 먼저 살펴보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오바마 당시 전략적 인내를 회귀합니다. 그리고 중국, 일본과 공동 압박을 꾀하려고 합니다. 반대로 트럼프는 정상회담 등 top-down 방식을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하고 대화를 통해서 관계가 나아가는 방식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방위산업이 주가가 올라가면은 국내 증시에 악영향을 미쳐요. 왜냐하면 지정학적 리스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이든이 만든 이 정책이 더 좋은 걸로 보입니다. 종합하면은 바이든은 중산층 회복을 통한 안정적 성장을 꾀하고 트럼프는 성장 친화적 경제정책을 지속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 어떻게 보셨나요? 어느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한국 경제에 도움이 될까요? 그리고 어떤 테마주들이 주가가 움직일까요? 이미 미국의 바이든하고 트럼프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 많겠지만 지금 당장 이 방송을 통해서 매매할 만한 기업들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이번 공부를 통해서 이 관련주들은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보시고 미래에 국내 대선이 남아있죠. 그리고 그 다음번에 미국 대선에 대해서 미리 준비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나중에 가지게 된다면 제가 오늘 방송해 드린 거를 공부해 보셨으니까 좀 더 쉽게 그리고 더 좋은 종목을 고르는 노하우가 생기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기억하시고 다음 대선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500만 개미였습니다.